하루하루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예순다섯 번째 위인. 단종에 대한 절개와 의리로 한평생 벼슬하지 않은 생육신 조려. 위인 조려. 출생 천사백이십 년, 사망 천사백팔십구 년. 시대 조선. 직업 학자. 조려는 단종을 위해 절의를 지킨 생육신의 한 사람이에요. 단종 때 성균관 진사가 되어 명성이 높았다고 해요. 하지만 단종이 세종에게 왕위를 뺏기다시피 물려준 이후로 성균관에 있다가 고향인 함안으로 돌아왔어요. 벼슬에 미련이 없던 조려는 독서와 낚시로 시간을 보냈어요. 무단으로 조정을 점령한 세조의 휘하에서 권력을 다투느니 도중예미의 삶을 택한 거예요. 시간이 많이 흘러 조선의 십구 대 왕 숙종 때에 이르러 노산군의 신분으로 세상을 떠난 단종이 임금으로 회복되었어요. 이때 조려도 이조 참판으로 비록 세상을 뜬 이후이지만 품계가 높아졌지요. 더 나중에 정조 임금 시기에는 이조 판서의 벼슬을 받았고요. 조려의 고향인 함안의 서산서원에는 생육신의 위패가 모셔져 있고 생육신의 충심을 기리는 제사를 지낸답니다.